진정한 의로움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질 주시고 시간 주시고 건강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주셨기 때문에 마땅히 제가 드릴 것을 드렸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겸손이고 이것이 진정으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고 열심을 하고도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겸손한 자신의 고백의 기도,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진정한 겸손의 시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앞에서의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